오늘은 어머니께서 스마트폰으로 맛집 예약하는 방법을 아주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티맵 티엠에이피 맛집 찾기. 내비게이션과 맛집 찾기를 한 번에 어디서든 맛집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핸드폰에서 티맵 티엠에이피 앱을 켜주세요. 아래쪽 메뉴에서 검색 아이콘 돋보기 모양을 눌러주세요. 위쪽 검색창에 근처 맛집 또는 원하시는 맛집 종류를 입력해주세요. 예, 근처 맛집, 근처 한정식 등 맛집 목록이 나타나면 원하시는 맛집을 눌러주세요. 맛집 페이지로 이동하면 아래를 살펴보세요. 인기 맛집 표시는 작은 인기 아이콘이 붙어 있습니다. 맛집 이름 아래에 최근 몇 명이 방문했어요라고 방문했던 사람 수가 적혀 있습니다. 원하시면 그대로 길 안내 버튼을 눌러 찾아가실 수 있습니다. 티맵은 직접 예약해야 하는 집도 있으니 꼭 전화 넣어보세요. 맛집 페이지에서 최근 방문자 수를 보고 맛집의 인기도를 쉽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인기 표시가 붙은 맛집은 많은 사람이 찾는 곳이니 믿고 가셔도 좋습니다. 두 번째, 네이버 지도 네이버 예약. 맛집 찾기 예약하기 제일 쉽고 많이 씁니다. 핸드폰에서 네이버나 네이버 지도를 켜주세요. 위쪽 검색창에 맛집 이름을 써주세요. 맛집 페이지로 가면 예약하기 버튼이 보일 것입니다. 원하시는 날짜, 시간, 사람 수를 정해주세요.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예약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문자가 도착하면 성공입니다. 거의 모든 맛집이 네이버 예약 가능. 맛집 페이지 속 다른 사람 리뷰를 보면 맛있는 메뉴를 고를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캐치테이블. 인기 맛집 고급 맛집 예약하는 데 많이 씁니다. 핸드폰에서 캐치테이블 앱을 설치해주세요. 위쪽 검색창에서 맛집 이름을 찾아주세요. 맛집 페이지로 이동해 예약하기를 눌러주세요. 원하시는 날짜, 시간, 사람 수를 정해주세요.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예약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문자가 도착하면 성공입니다. 다른 앱에서 자리가 없더라도 캐치테이블로는 자주 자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최신 맛집도 많이 올라오니 새로운 맛집 찾을 때 좋습니다. 맛집 찾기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